Come on, everybody. 스마트폰에 빠진 사람들 잘 들어. Listen. 아침부터 저녁까지 스마트폰 없으면 안절부절 거북목과 손목 통증. 중독은 안 돼요. 중독은 위험해. 걸어가면서 스마트폰 oh no. 횡단보도에서도 스마트폰 oh my god. 중독되면 푹 자기 어려워. 중독되면 건강관리 어려워. 중독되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지하철 버스에 탄 사람들 모두 스마트폰만 보고 있죠. 너무 푹 빠져서 내릴 곳을 지났죠. 이제 스마트폰 잠시 넣어둬요. 모두 지금 스마트폰 놓고 손을 머리 위로 쭉쭉. 너무 오래 사용하지 마요. 자주 스트레칭 해주세요. 하루 종일 이어폰 oh no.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 oh my god. 중독되면 눈이 건조해.
안구 건조.
중독되면 난청도 걱정돼.
이어폰은 그만.
아침부터 저녁까지 스마트폰. 눈을 보고 얘기해. 대화가 필요해. 중독은 안 돼요. 중독은 위험해. 모두 지금 스마트폰 놓고 손을 머리 위로 쭉쭉. 너무 오래 사용하지 마요. 자주 스트레칭 해주세요. 모두 지금 스마트폰 놓고 손을 머리 위로 쭉쭉. 뭐든 적당히 하는 게 좋죠. 즐거운 스마트폰 사용해요.
시시때때 안전 맞춤.